오히려 솔랭이 그때 그,
난 왜 저러질 못할까 하야.
그래 문병기님 얘기했다. 그때 막 어, 솔랭 해보세요. 솔랭으로 자기 티어 찾아가요. 그거 얘기하셨던 그분 요즘에 안 오지 않아? <laughs> 아니 내가 이렇게 솔랭 실책할 때는 그럴 땐 또 안 오고, 솔랭 안 하고 저거 할 때는 또 오고.
역시 메달이 부족하네.
아...
점수가 작군.
그러니까 메달이 부족하니까 점수가 좀 짠 편이긴 해요. 어? 아니 내가 이렇게 솔랭 돌려서 좀 올라갈 때는 오지도 않고, 파티 게임에서 같이 하려고 그러면은 이분 버스 받는다 그러고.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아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천구백칠십삼 점 남았습니다. 야타 해봐요. 야타 메달 먹기 쉬워요.
나 자꾸 힐러 유저 만들지 마. 나 생각보다 공격적인 남자야.
금화까지 천구백칠십삼 점.
천구백칠십삼 점 남았어. 그랜드마스터까지. 포인트.
삼인큐님들 힐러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이다, 이다님이 영어로 써줘야지.
그런데요 진짜로.
영어, 이다님 영어로 써야지.
힐러? 네.
엘다님은 영어로 써줘야 알잖아. 금화까지 천구백칠십삼 점.
이거 아나 혼자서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랜드마스터 천구백칠십삼
그분 다섯 시즌 하셔놓고 안 오시네요.
아니요, 근데 이거 저 시메트라 있어가지고 원래 심해 할 때는 혼자 힐러해도 상관없어요.
삼 포인트. 어.
그건, 그건 맞지.
그건 맞죠. 요 애들 쿨한데?
다만 그쪽이 조금 힘들 뿐이죠. 그쵸?
겐지가, 겐지가 얼마만큼 할지를 봐야겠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살아야겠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네, 할 수 있어요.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야타 부조화 킬은 같이 들어오고 힐도 메달 받고 딜도 메달 들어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인을 들고 와야 되나?
겐지가 있고, 어? 시메가 있고. 근데 삼인큐 애들 이거 다 현지인
나 제발 믿지 말아라.
근데 야타 숫자 십 이하로 하는 게 좋아요.
같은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인가?
엘자님을 위한 게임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감도.
공격이 시작됩니다.
에임이 돌리는 게 느린 것 같아서 감도 말하는 거예요.
아니 글로벌하게 이제 유튜브에서 방송하고 있으니까 글로벌하게 가야지. 어?
입도 올라가라.
예, 감도 그 단어가 생각 안 났어요.
바스티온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바스인데?
바스티온 있네, 상대.
야, 공바스라니. 쟤네도 제정신 아니야 진짜. 이 시간에 게임하는데 공바스라니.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
야, 뭐야? 안 보여.
근데 제
힐 밴. 야, 나 죽겠는데?
야, 바스도, 바스도 있다.
나이 되면 단어 생각 잘 안 납니다.
아, 나 이거 아싸를 걸어다니면서
대시 시옷 대시.
나 올라갈 거다 기다려.
오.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타는 원거리보단 중거리에서 때릴 상황이 많으니 파란님이 써주면 되잖아요.
아이리벤.
감도 적당히 바른 게 좋아요.
야, 포커싱 왜 이렇게 안 되냐 우리.
힐 밴, 자리야 힐 밴. 바스 바스 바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뭐야, 씨발.
아, 씨발.
뒤에 자리야 이거. 자리야 필이에요.
Grandmaster four.
자리야 컷.
나이스.
몇 점 남은 건가?
그리드마스터 프로 송상호님 어서오세요. 송상호님께서 반갑습니다.
오, 잘하네.
그랜드마스터 포인트까지. 어?
포탑 깔았어. 아니, 포탑이 아니라 순간이동 깔았으니까 들어와.
영어로 써줘, 영어로 써줘 이다님도.
바스 자리 잡았다. 라인 방금.
아, 이러면 이 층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뻘짓하지 말고. 아, 심해가 잘렸어 라인한테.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돌아서 온다.
바스 잘랐잖아. 내가 바스 잘랐어.
four left nineteen seventy-three.
아나뽕 얼마야?
팔십사, 팔십사.
아, 좀 이따 나한테 줘.
라인 반.
힐 좀 해주세요. 아, 맥크리 때문에 돌진을 못 하겠어.
공바스라니.
자리야님 궁 몇 초예요?
아, 진짜.
바스 잘랐고.
나 공원, 나 공원.
난 그냥 오백 목표 잡고 할까?
라인, 라인 처리. 뭐야?
아.
망치 뭐야?
뭐야, 이 새끼 혼자 잡았는 거 알아?
라인 반피.
내가, 내가 이제 잡을게?
메르시 다운이에요. 아.
아, 저 맥크리 저거.
야, 내가, <laughs> 내가, 내가 지금이야. 근데 뭔가 웃기지 않니?
Grandmaster till nineteen seventy-three.
와, 죽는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야, 좀 맞아줘. 나 게이지가 안 차.
튕겨내 버리. 힐 좀요. 어, 힐 밴 됐다, 힐 밴 됐다.
파라 땄어, 파라 땄어!
쓰면 바로 쓸 수 있어.
파라 땄어!
자리야님 궁 쓰면은
그렇지.
뭐야?
아, 우리 팀 너무 멋있다.
아호.
파라도 땄지. 어?
다 썼어.
예, 튕겨내버리기.
야, 좋아. 오늘 되는 날인데 또 솔랭이 되는 날이었네. 아, 이게 참.
우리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늘 또 올라가나?
자리야 케어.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남은 시간
뒤에?
또 자르자.
위도우 이 층.
야, 나 집에 하나 없나?
나이스.
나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죽었어.
야, 바스 죽인다?
기분이 좋군.
봐봐. 아이고, 이게 텔 들어간다.
어, 죽였다.
점수
점수를 줘. 킬을 따고 점수를 줘.
삼십 미터 이내 거리에선 난사하셔도 되는데 삼십 미터 이상 거리에선 삼 물결표 사인 오 점 사 하셔야 해요.
음.
삼십 미터라는 거리 감각을 좀 익히면. 보이스는 분명 즐겜러들인데 실력이 완막일 새끼.
질겜러라니 아니야.
잘 맞을
배치하고 경쟁전 안 돌렸군요. 아, 진짜?
경쟁전 안 돌렸구나 거의.
야, 그냥 우리 다 같이 다 딜러 해가지고 한 번에 확 밀어버릴래?
아, 위도우라.
<laughs>
음, 그러, 그럴까?
아, 이거 메이에서 밀어야겠다.
잘 되는 날이어도 방심은 금물.
확 밀어버려? <laughs> 좀 발, 밟힐 것 같은데, 쟤네들?
아유,
메이에서 방벽 세우고 밀어야겠다.
야, 쟤네들 밟혀. 백 퍼센트 밟혀.
야.
너희 곁을 걷는다.
그 지하 밑에 해킹해놓게 힐팩 그거 많이 먹어.
알았죠?
오케이, 오케이.
글쎄, 누군가는 그 꼼꼼한 계획이 생각대로 안 풀릴 때 대비해야
이거, 이거 엄청 밟힌다.
잘 되는 날이어도 방심은 금물이에요. 알겠습니다. 우리 라빈서님 얘기에 집중해가지고 마스터 기운 받아서
아, 꺼져. 나 빼줘.
솔저랑 로드호그랑
마스터 기운 받아가지고 제가
솔저 오가?
아니, 그건 모르겠고.
올라가는 건지도 몰라.
존나 밀면 이길 것 같아.
우리 라빈서님이 승리의 여신일지도 몰라.
메르시랑
한조?
나랑 아니 한조 없어.
제가
한조?
아나랑 한조 없어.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처음에
아나랑
한조 없어?
한 명 머리 맞추고 그 뒤에 에임 벌어지면 탱커 노립니다.
메르시랑 솔저랑 로드까지.
팀원도 솔랭
트레 솜브라.
야, 로드 앞에 있다. 로드 좌측에 있다.
야, 그래도 야 힐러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왼쪽?
응, 보아, 봤다, 봤다.
그럼, 그럼 저거 따고 가면 안 되나?
오늘
도망갔나?
저거 따고 가자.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그래도 원일은 힐러 하나는 있어야지.
와, 정말 야나 야. 오른쪽 방 호그 있어.
야, 화물 민다, 화물 민다. 화물 민다.
어, 죽었어.
마스터의 가호 효과. 경쟁전 승리 확률 삼십 퍼센트 증가.
너도 필인데, 와, 걸려버려야지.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 나이스.
아, 씨발!
아,
이거 화물을 잘 밀고 있어?
솔저, 솔저, 나이스.
이게 끌려?
화물, 화물, 야, 화물, 화물, 얘들아.
와, 돼지한테 죽은 거 실화야?
우와.
화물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여기 지하에 아, 아.
위치 변환 완료.
골드의 가호 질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야, 이제 빨리 바꾸자 이제.
호그 반.
얘들아, 라인 해킹.
호그부터 잡아. 나이스. 화물 밀자, 화물 밀자.
아, 저 힐 밴 극혐인데 저거.
이 층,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붙이기.
나이스, 나이스 힐 밴.
야, 왜 여기 총알이 없냐?
힐 밴이래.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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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이거 막을게. 밀어, 그냥 밀어, 밀어, 막아.
야, 밀면, 밀면 된다, 이제.
밀어, 밀어, 밀어. 나 앞에 딱 공 쓴다.
수류탄 좀 잘 던져요.
야, 이 씨발. 가지자!
하나반.
아.
야, 빨리 가라!
유후!
밀어, 밀어, 밀어.
되는 날이구나.
다운, 다운, 다운.
되는 날이구나. 되는 날이구나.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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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밀어야지. 안 밀고 있어.
막았어, 막았어.
뭐야. 아, 뭐야, 호그 계약해졌네?
아, 이게 될 때는 이렇게 해야지. 수류탄 좀 잘 써요. 아, 그러니까.
수고했어.
근데 어, 이 시간에 한 시 사십이 분인데 게임을 이렇게 하는 애가 있네.
제가 사진역학 할 걸로 지금 승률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
박수 쳐주라.
아이, 우리 라빈서님 덕분에 어, 들어오고 나서 게임이 더 잘 되는 것 같긴 해.
어, 메이가 좀.
지금 솔레오 지금 이천 점까지 올라왔잖아. 음?
도깨비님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슬래시
팔. 이 점수가 나오겠지. <laughs> 점수가 몇 점인지 점수가 나오잖아. 기다려봐. 이걸 못 기다려? 어? 이걸 못 기다려? 몇 점인지? 어? 이천사십구 점! 라고 당당하게 나오잖아.
플래시군요.
어?
다섯 연승 이천사십구 평점 팔 승 이 패 영 무.